자, 기아 타이거즈의 선발 투수 양현종입니다. 시즌 25경기에서 12승 9패 3.70의 평균 자책점 163이닝을 소화했습니다. 풀카운트.
최근 펀치력이 상당히 좋습니다.
스윙 삼진.
거기서 힘을 뺀 변화구 체인지업으로 보이는데 완전히 속였습니다. 타자를.
그렇습니다. 3구 잘 맞았어요. 3루수 자 잡아냅니다. 2루 포스아웃 그리고 1루 1루에서도 아웃됩니다. 5-4-3의 더블 플레이. 제9구 헛스윙 삼진. 끈질기게 버텨봤지만 결국은 물러나고 있는 김강민. 스윙 삼진 투아웃.
이렇게 되니까 양현종처럼 좋은 투수들은 김동엽 선수의 스트라이크 존을 굉장히 크게 넓혀버린 거죠.
아 예.
네.
1-2 헛스윙 삼진. 양현종 깔끔한 3자 범퇴 이닝을 만들었습니다. 4회 말로 가겠습니다. 광주입니다. 뼈가 촉촉해진 것 같은 느낌은 자 지금 정의윤 선수의 타구인데 3루수가 잡아서 1루에 원아웃 됐습니다. 타석의 5번 타자 김동엽 밀어친 타구 2루 정면 투아웃. 1-1에서 가볍게 밀어냈습니다. 우익수 빠르게 쫓아갔습니다. 3아웃.